우리 다 함께 읽을 말씀 출애굽기 15장 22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5장 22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구약 성경 105페이지에 있습니다. 출애굽기 15장 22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 우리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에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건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롭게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마라에 머물 것인가 엘림으로 갈 것인가 라는 제목을 갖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살다 보면은 이런저런 것들에 크고 작은 기대를 하면서 살아갑니다. 어떤 특정한 목표가 이루어지면은 내 어려움이 이제는 다 끝날 것이다, 이제는 잘 될 것이다, 아니면 이제 행복해질 것이다 라는 그런 기대들을 우리가 품게 됩니다. 예를 들어 소소하게는 우리가 좋은 경험을 기대하는 것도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대학생이었을 때는 이제 막 맛집을 탐방하는 것이 하나의 유행처럼 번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제 친구들과 함께 우리가 한번 맛집이라고 하는 데를 한번 가보자 라고 해서 큰 맘을 먹고 찾아갔습니다. 막상 가보니 식당 앞에는 이미 긴 줄이 서 있었고 그 긴 줄을 보니까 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몰려있구나, 여기 정말 맛있는 데인가 보다 하면서 굉장히 기대를 했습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을 기다려서 겨우 자리에 앉아서 주문한 음식이 나왔을 때 그 비주얼은 정말 대단했어요. 막 이렇게 탑처럼 쌓여있는 고기들을 보면서 야, 여기 진짜 되게 제대로 하는 집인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사진도 찍고 이제 음식을 먹었는데 제가 음식을 먹는 그 순간 사실 좀 많이 실망을 했습니다. 맛이 없는 건 아니었는데 그렇다고 해서 몇 시간씩 투자해서 줄 서서까지 먹을 정도의 맛인가 하는 약간 그런 의문이 들었습니다.
아마 이런 경험은 비단 저만의 경험은 아닐 겁니다. 혹시 여러분은 어떤 식당을 갔을 때 인터넷에 리뷰를 보고 굉장히 기대하면서 갔는데 이처럼 실망했던 적 없으십니까? 우리가 종류는 다를지라도 우리 삶에는 이런 기대가 실망으로 바뀌는 크고 작은 어떤 쓴맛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번 시험만 내가 합격하면, 이 회사에만 내가 취직하면, 내가 이 사람과 결혼만 하면, 아니면 내가 이 문제가 해결이 되면 내 인생이 이제 달라질 것이다, 모든 것이 좋아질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런 우리의 기대가 무너지게 될 때 우리는 쓴맛을 맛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출애굽기 15장은 큰 기대를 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이 쓴맛을 경험하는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400년간 이제 노예 생활을 마치고 이제 애굽에서 탈출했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 애굽에 내렸던 10가지의 재앙과 그리고 홍해를 가르시는 그 기적들을 이 사람들이 경험을 했습니다. 당연히 엄청난 그 구원의 감격과 그리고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는 그런 기쁨들이 넘쳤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당연히 앞으로 모든 일들이 잘 풀릴 것이다 라는 그런 희망에 가득 차 광야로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그리고 22절에 보면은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라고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이스라엘이 스스로 계획해서 움직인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세우신 그 지도자 모세를 통해 분명한 목적과 계획을 가지고 인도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 모든 일이 잘 풀릴 것이다 라는 이런 기대를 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대는 얼마 가지 못해 산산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사흘이 지났는데 마실 물을 찾지 못해 극심한 갈증에 시달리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한계에 다다랐을 때 이스라엘이 마라에 도착해 마침내 물을 발견했습니다. 이 물을 발견했을 때 그때 이스라엘의 심정이 어떠했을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곳으로 인도하시기 위해 이렇게 먼 길을 우리가 오게 되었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시지 않았구나. 이런 안도감 아니었을까요? 그런데 그토록 갈망하던 물을 마셨을 때 그 기대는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오히려 절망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물이 너무 써서 도저히 마실 수 있는 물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차라리 처음부터 물이 없었더라면 절망만 하고 끝났을 텐데 그들이 겪고 있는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그 기대가 무너지게 되자 오히려 더 크게 절망하고 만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그곳의 이름을 쓰다라는 의미를 가진 마라라고 불렀습니다.
이런 이스라엘의 이야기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현실과 너무나 맞닿아 있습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인생의 쓴맛, 즉 마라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쓴맛을 마주했을 때 우리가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쉽게 나올 수 있는 반응 중 하나가 무엇이냐? 바로 원망입니다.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본문 24절을 보면은 그들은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우리가 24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지금 원망하고 있는데 이 원망은 단순히 모세 한 사람을 향해 쏟아지는 원망이 아닙니다. 이 원망의 본질은 사실 모세를 지도자로 세우신 하나님께 향한 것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출애굽기 16장에 명확하게 드러나는데, 출애굽기 16장에서는 이제 15장에 이어서 또다시 백성들이 먹을 것이 없다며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자 모세가 그들의 원망에 대해 이렇게 말하는데, 출애굽기 16장 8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그렇습니다. 원망의 본질적인 그 근본적인 뿌리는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을 향한 불신이다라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지도자를 탓하고 주변 환경을 탓하고 결국은 모든 상황을 주관하고 인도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탓하는 것으로 그렇게 책임을 돌리는 겁니다. 이런 원망은 어떤 결과를 낳을까요? 원망은 우리를 문제 해결에서부터 점점 더 멀어지도록 하고 오히려 쓴맛 한가운데 우리를 주저앉게 만듭니다. 결국 원망이라는 반응은 우리를 스스로 마라라는 절망적인 상황에 가두는 것과 같습니다. 왜냐하면 원망을 하게 되면 그 책임은 고스란히 내가 아닌 다른 어떤 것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은 그 어떤 문제의 피해자로만 남게 됩니다. 그래서 나는 아무 잘못도 없는데 전적으로 외부의 어떤 상황과 환경이 문제고 저 사람이 문제고 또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잘못이었다라는 그런 태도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피해자의 자리에 머무는 동안은 우리는 무력하게 남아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피해자로 남아있는 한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아무런 행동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불평하고 탓하고 원망하는 것 외에 다른 행동이 없다라는 겁니다. 이런 원망과 낙심은 비단 믿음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위대한 선지자라고 불리는 엘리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과 영적 싸움을 통해서 승리하는 엄청난 승리를 겪었습니다.
엘리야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이 일로 인해 이제 이스라엘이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다 라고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정작 돌아온 것은 무엇이었냐? 바로 엘리야를 죽이려고 하는 이세벨의 살해 협박이었습니다. 그때 엘리야는 절망했고 광야 로뎀나무 아래에 주저앉아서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이것이 자신의 기대와 다르게 흘러가는 현실에서 나오는 절망의 부르짖음입니다. 이처럼 위대한 선지자조차 인생의 쓴맛 앞에서 하나님을 향한 절망과 어떤 그 원망, 이런 탄식을 쏟아낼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엘리야에게는 더 이상 이세벨을 대적할 힘도 남아있지 않았고 이스라엘을 개혁할 어떤 힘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저 광야의 나무 그늘 아래 쓰러져서 모든 것을 포기한 채 죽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을 뿐입니다. 이처럼 위대한 엘리야 선지자조차도 기대가 무너진 그 쓴 현실 앞에서는 절망과 원망 섞인 탄식에 사로잡히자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단 한 걸음도 나아가지 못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처럼 믿음이 크든 믿음이 작든 어떤 일을 이루었든 간에 인생의 쓴맛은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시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기대가 무너진 쓴 현실을 마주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재정적인 어려움이 닥쳤을 때, 가정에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자녀들의 문제가 있을 때, 건강에 문제가 생겼을 때, 그럴 때 우리 입에서 쏟아져 나오는 말이 무엇입니까? 보통은 불평이고 원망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가 힘들 때 그것을 정직하게 토로하는 그런 말들을 막으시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은 오히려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의 고통을 솔직하게 털어놓는 것을 오히려 모범처럼 그렇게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탄식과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는 것은 조금 다르다라는 겁니다. 그래도 탄식에는 무엇이 있느냐? 믿음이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이 선하시지만 지금 내 현실이 너무나도 고통스럽습니다. 도와주십시오 라고 말하면서 동시에 하나님을 믿는 그런 어떤 행위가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스라엘이 보여주는 원망은 조금 다르다라는 겁니다. 원망은 하나님이 정말 선하시다면 어떻게 내게 일이 일어날 수 있겠는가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아니라 불신의 마음을 갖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따라서 정직한 탄식이 우리를 하나님께 더 나아가도록 이끈다라면은 불신앙적인 원망은 결국 우리를 마라의 쓴 자리에 주저앉게 만들 뿐이고 그 끝에는 어떤 변화나 해결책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환경을 탓하고 다른 사람을 탓해도 문제는 바뀌지 않습니다. 그저 그 자리에 머무를 뿐입니다. 마라라는 쓴 곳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질 뿐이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원망이 많은 그 사람들은 자신의 문제 앞에서 무력하게 주저앉고 있을 때 성경은 우리에게 전혀 다른 길을 선택한 사람을 보게 합니다. 그게 누구냐? 바로 모세입니다. 출애굽기 15장 25절을 보면은 모세는 그 상황에서 다르게 반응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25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아멘. 모세도 백성들과 똑같이 갈증을 느꼈고 쓴 물을 마셨고 그렇게 모든 것을 다 원망을 스스로 받고 있었습니다. 모세도 하나님께서 왜 이런 상황에 처하도록 하셔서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을 홀로 받아야 하는지 원망스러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환경을 탓하거나 사람들을 탓하거나 그러지 않고 하나님께 원망을 돌리지도 않았습니다. 단지 모세는 문제 앞에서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하나님을 부르짖었습니다. 여기서 모세가 선택한 부르짖음은 단순한 고통 속에서 외치는 어떤 소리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근본적으로 원망과는 방향이 다른 적극적인 믿음의 행위였습니다. 원망의 문제의 원인을 외부로 돌린다라고 한다면 부르짖음은 문제 앞에서 자신의 무능함과 한계를 정직하게 인정하고 문제 해결의 주도권을 전적으로 하나님께 넘겨드리는 것입니다. 부르짖음은 하나님, 제게는 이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하나도 없습니다. 저는 이 쓴물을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이제부터는 하나님께서 직접 나서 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고백하면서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 그대로 아뢰는 것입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해결 방법이 없고 상식적으로 불가능해 보이는 이런 상황 속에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신뢰하기에 모든 것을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의 원망과 모세의 부르짖음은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원망은 문제의 책임을 사람과 환경에게 돌린다라고 한다면 부르짖음은 문제 해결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수직적인 신뢰입니다. 원망은 하나님이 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는가라고 하는 것에 불신의 질문이라고 한다면 부르짖음은 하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라고 믿음으로 요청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원망은 문제 자체에 갇히는 길이고 부르짖음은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해결을 볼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세는 이 믿음의 부르짖음에 모세의 이 믿음의 부르짖음에 하나님은 즉각적으로 응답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응답이 굉장히 특이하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한 나무를 지시하시고 그것을 물에 던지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상식적으로 나무 하나를 던진다라고 해서 그 물이 깨끗하게 변하고 단물로 변한다라는 것 완전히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비상식적인 방법을 사용하신 이유는 이 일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에서 모세와 나무 그리고 물이라는 조합은 좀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데리고 나올 때 사용한 것이 바로 나무 지팡이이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나무 지팡이로 애굽의 생명줄인 나일강을 피로 바꾸는 심판하는 능력의 도구로 사용했습니다. 또 나무 지팡이는 홍해의 거대한 물을 갈라서 이스라엘에게 구원의 길을 열었던 그런 구원의 도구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마라의 쓴물 앞에서 또 하나의 나무를 보게 하심으로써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무 지팡이를 통해 물을 다스렸었던 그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 그 능력을 기억해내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게다가 25절에 모세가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라고 했을 때 사용되었던 이 단어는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압제 속에서 고통으로 부르짖었던 바로 그 단어입니다. 과거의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예 생활의 한계 앞에서 자신들의 무력함을 철저하게 인정하고 오직 하나님께 자신들을 구원해 주실 유일한 분으로 믿음으로 부르짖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부르짖는 것이 아니라 지금 원망과 불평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에게 모세의 부르짖음에 대한 응답으로 또 다시 나무로 물을 바꾸는 놀라운 기적을 통해 깨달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어떤 깨달음이겠습니까? 너희가 과거에 나에게 부르짖었던 그 모습을 기억하라라는 겁니다. 너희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여서 내가 너희를 구원하지 않았냐? 내가 너희를 그렇게 인도해내지 않았냐? 바로 너희를 구원한 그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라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25절 하반절은 하나님께서 이 마라 사건을 통해 이스라엘을 시험하셨다라고 기록합니다. 이 시험 무슨 시험이었겠습니까? 이스라엘이 쓴물 앞에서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이는가라는 그런 시험입니다. 과거의 구원을 잊고 눈앞의 현실에 절망하고 원망하면서 마라에 머무를 것인가? 아니면 과거에 너희의 부르짖음을 들었고 나무 지팡이로 놀라운 일을 행하셨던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다시 한번 믿음으로 부르짖을 것인가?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마음의 중심에 무엇이 있는지 그것을 시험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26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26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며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아멘. 이 말씀은 마라 시험에 대한 하나님의 어떤 해설과도 같습니다. 너희가 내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이라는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이것이 단순히 율법을 지키라는 그런 말씀이겠습니까? 앞으로 너희가 만날 수많은 마라 앞에서 오늘 배운 것처럼 원망이 아니라 믿음의 반응을 선택하여 살아가라 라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믿음의 반응을 선택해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두 가지 약속을 하십니다. 첫째는 무엇이냐? 애굽에 내렸던 심판의 질병들로부터 너희를 보호하시겠다라는 약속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모든 질병이 아니라 굳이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이라고 말씀하실까요? 그 이유는 애굽과 이스라엘을 구별하신 것처럼 인생의 마라 앞에서 계속해서 믿음으로 너희가 반응해 살아간다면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와 동일하게 여전히 너희를 동일하게 지키고 보호할 것이다 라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둘째는 무엇이냐? 내가 너희 삶의 모든 영역을 고치고 회복시키는 치료하는 여호와가 되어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치료한다라는 히브리어 단어가 라파인데, 이 라파는 단순히 사람의 질병을 고치는 어떤 의학적인 의미에만 국한되지는 않습니다. 라파는 오늘 본문에서 오염된 물이 정화되는 것처럼 망가지고 병든 상태가 온전하게 회복되는 그런 행위를 포함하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물리적으로 쓴물을 달게 했다라는 회복을 넘어서서 더 깊은 차원의 치유를 의미합니다. 마라의 쓴물은 이스라엘처럼 처한 어떤 환경의 문제였지만 진짜 이스라엘의 문제는 무엇이었습니까? 원망과 불신으로 가득 찬 그들의 마음속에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쓴 물을 고치심으로써 이스라엘의 병든 마음과 불신의 그 영혼까지도 능히 고치시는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계신 겁니다. 더 나아가 그 치유는 관계 회복까지도 포함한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은 지도자 모세를 향해 있지만 그 모세를 향해 나타난 것이 사실은 그 뒤에 있는 하나님을 향한 불신과 비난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이스라엘 관계가 깨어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먼저 마라의 나무를 통해 과거의 능력을 기억하게 하시는 것으로 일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기억을 위해 쓴물을 단물로 바꾸시는 기적을 더하심으로 자신을 치료하는 여호와로 확증해 주셨습니다. 과거의 은혜에 대한 기억과 현재 능력에 대한 증거가 함께 주어지자 모세를 향했던 백성들의 불신이 사라진 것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을 향한 불신이 치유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마라를 통해 하나님께서 정말 치유하고자 하셨던 것은 무엇입니까? 목마른 이스라엘에게 그들에게 갈증을 해결해 줄 그 물을 주는 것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었던 하나님을 향한 불신, 하나님과 깨어진 그 관계, 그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셨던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근본적인 관계 회복이 일어나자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마라의 쓴 현실 속에서 그대로 머물러 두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관계 회복은 자연스럽게 이스라엘이 겪고 있는 그 물의 해결, 그것으로도 바뀌게 됩니다. 본문 27절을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마라와 엘림은 극명한 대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마라의 물은 써서 마실 수 없는 물이었지만 엘림은 이스라엘 12지파가 충분히 먹고 마실 수 있는 물샘 12개가 솟아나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엘림에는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를 위해 종려나무 70그루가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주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할까요? 이 숫자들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께서 원래 계획은 이스라엘을 엘림으로 인도하는 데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마라의 시험과 그곳에 있었던 관계 회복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의 믿음을 단련시켜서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엘림으로 가는 하나님의 선한 훈련의 과정이었을 뿐이었다라는 겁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의 삶 가운데 끝없는 마라와 같은 그런 일들이 있습니까? 그것은 과정일 뿐 우리의 최종 목적지가 아닙니다. 우리가 쓴 현실 앞에서 원망 대신 믿음의 부르짐을 선택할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엘림으로 친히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단 하나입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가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입니다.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오늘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결단할 수 있기 원합니다. 혹시 이 자리에 신앙의 여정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거나 지금은 믿음이 연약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처럼 원망하는 자리에 머물러 계신 분이 계십니까? 인생의 쓴맛 앞에서 불평이 터져나오는 것 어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정죄하지 않습니다.
다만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신 건 무엇이냐? 그곳에 계속해서 머물러 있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 원망을 이제 하나님을 향한 솔직한 부르짖음으로 바꾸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힘듭니다. 제 인생이 너무나 씁니다. 바로 이 한마디가 원망의 마침표를 끊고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로 시작하는 첫걸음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또 여기에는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해왔지만 지금 이 순간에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때문에 인생의 마라를 만나서 과거의 은혜를 잊고 원망 가운데 계신 분도 있을 것입니다. 마치 애굽에서 그토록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이스라엘이 마라 앞에서는 구원의 은혜를 잊고 무너져 내렸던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지금의 내 인생이 너무나 힘들어서 무너져 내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런 우리에게 잊었던 과거의 은혜를 다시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과거에 우리를 인도하셨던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다시 떠올릴 수 있기 원합니다. 그 기억이 현재의 쓴물을 이기는 능력이 될 것입니다. 그 기억을 붙들고 다시 한번 주님께 나아갈 때 무너졌던 우리의 믿음이 다시 회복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한번 깊어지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인생의 쓴맛은 우리가 피할 수 없지만 우리의 반응은 우리가 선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원망은 우리를 마라에 머무르게 할 뿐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부르짖음은 우리를 엘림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한 주간 살아가는 동안 각자를 고통스럽게 하는 마라 앞에서 불평과 원망이 나오려고 할 때 의식적으로 원망을 그치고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는 기도를 선택할 수 있기 원합니다. 물론 문제 앞에서 절망하고 힘들 때 기도조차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그냥 이렇게 토로해 보는 겁니다. 하나님 너무 씁니다. 하나님 정말 힘듭니다. 제발 도와주세요. 바로 그 믿음의 선택이, 그 짧은 부르짖음이 우리를 마라에서 엘림으로 옮기는 시작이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원망하는 자리에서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음의 부르짖음을 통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엘림으로 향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